영가 저 혼신은 혼이라도 했으리. 코드 5913이에요. 빠져나가, 진짜 빠져나가서. 자, 다시 심기일전. 아, 이제 드디어 거리로 나왔어. 아, 이게 좀 사람들도 좀 있으니까 좀 덜 무서울 것 같아요, 여러분. 그렇겠지? 아닌가? 나 지금 어디야? 나 내보내줘. 여기 안 열려. 진짜 부동산 아저씨 씨. 내 그 첫 인상부터 좀 안 좋았어. 자, 출구가 여기에 있어. 하지만 사슬을 끊을 무언가를 찾아야 돼. 사슬을 끊을 만한 거? 저기 뭔가. 그러면 씨발 무서워. 아, 오. 살려주세요. 그러니까 씨발 빠루로 부수면 되지. 이 새끼 약간 주인공이 지금 피지컬이 좀 부족한 상황이에요. 아까 도망도 잘 못 쳐가지고 5번인가 했었어. 어? 여기 살려주세요. 그러면 자, 종합해보면은 그 자판기에서 뭔가를 꺼내야 되는데 돈이 필요해. 그러면은 집을 털어서 한번 돈이 나오는지 한번. 잠깐만, 부금이 잠깐만 이상하게. 마하반야시냐 색즉시공. 어? 엘리베이터가 작동하지 않습니다. 발전기의 연료가 떨어지고 시동 레버가 망가졌네요. 자, 여기 무슨 펌프인 것 같아, 펌프. 그럼 레버와 휘발유는 어디에서 찾을 수 있을까?
누구세요? 아, 게임에서 나는 소리겠지? 아씨, 방에 누가 온 줄 알았는데. 내가 놓친 거. 아, 잠시만, 또 브금이 좀 이상해졌어. 배경 소리가 좀 뭔가 이상해요. 저의 무서운 게 나올 것 같은 걸 암시해주고 있어. 그만, 이제 그만. 자, 이제 그만. 다 나오세요. 수고했어요. 다 수고했어. 자, 이제 그만. 자, 다 게임 관계자 여러분 수고했어요. 응? 어? <laughs> 다 나와. 거기 있는 거 다 알아. 다 나와, 다 나와. 야, 거기 있는 거 다 알아요. 아저씨들, 부동산 아저씨. 아, 잘못했어요. 씨발. 시소 옆 바위 밑을 확인해봐. 시소 옆 바위 밑. 무당벌레 3마리랑 웃음 표시. 시소 옆 바위 밑. 어? 야! 진짜, 아우, 이 친구들은 뭐 쓰레기를 씨발 그냥 여기 밖에다 던지나봐. 쓰레기 냄새가 지금 진동을 해. 어? 아이, 씨가, 씨. 자, 빨간색 냉장고 안을 보래요. 개새끼 지금 나 뺑뺑이 돌리고 있어요. 빨간색 냉장고 어디 있었지? 아, 부동산 김철수 아저씨 어디 있어요? 살려주세요. 자, 냉장고가 떨리고 있습니다. 마당에 있는 분홍색 천 봤어? 마당에 있는 분홍색 천? 어? 어? 이거 말하는 건가? 자, 여기가 나가는 문. 내 아지트가 아름답지 않나요? 저는 우리 가족과 마을 전체에 일어나기 시작한 모든 참혹한 일들을 피해 이곳에 숨어 지냈는데 이제는 오히려 구룡에 살아있는 사람이 없어서 다행이라고 생각해요. 그 동전이 필요할 겁니다.
100원. 자, 아까 그 100원을 가졌으니까 이제 그 자판기로 돌아가야 되는데 지금 어디로 돌아가야 되는지 길을 잃었어요. 내가 아까 어디로 왔었지, 씨. 어? 여기 아닌 것 같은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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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상황이 좋지 않아요. 내 딸이 가출했는데 뭐가 문제인지 모르겠어요. 네가 문제야. 어? 내가 이제까지 오은영 박사님들의 말을 다 봤었는데 내 딸이 가출했는데 뭐가 문제인지 모르겠어요. 아내는 사흘 동안 욕조에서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되게 오래 씻네요. 예. 주변 사람들이 모두 미쳤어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다 안 읽었어요. 전에는 눈치채지 못했는데 배관에서 가스가, 맞아. 아, 이 새끼들이 가스에 약간 중독돼가지고 사람들이 다 미쳤어. 아니, 씨, 이런 집을 지금 나한테 파는 거야? 후레쉬 배터리가 다 날아갔어. 그들은 이 동네에서 우리를 쫓아내려고 합니다. 정부는 우리가 여기서 죽어가고 있다는 사실을 숨기고 있습니다. 하여간 이 정부가 문제야, 정부가. 어? 특히 중국 정부는, 아이, 안 돼. <laughs> 이런 말 미안합니다. 저를 잡아가지 마세요. 어디? 휘발유통 어디? 자, 야, 좀만 더 챙겨. 휘발유. 그 괴물들을 다 태워 죽여버리자. 오! 아, 저 귀신이 너무 많이 나와서 안 되겠어. 자, 붓 한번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연령가 좋은 신은 혼이라도 오셨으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그 엘리베이터로 가야 돼, 지금. 지금 레버랑 휘발유랑 다 얻었으니까 엘리베이터로 가서 이동을 해야겠습니다. 어, 있다. 됐어. Watch out! Watch out! 아, 나 아까 굿도 했잖아. 어? 한 번 더 해야 돼? 아, 나 씨발, 나 씨발. 엘리베이터. 나 엘리베이터가 더 무서워, 씨발. 야, 이거 여기가 고추 그린 새끼 나와. 끝난 거 아니야, 이제? 그래서 나 이제 어디로 가야 돼? 어, 렌치. 어! 끝난 게 아니었어. 아, 그걸로 사슬을 풀어야 돼. 아까 그 저기 문에 쇠사슬 되어 있었거든요. 쇠사슬. 그 쇠사슬을 이제 풀으려면은 저 절단기를 가지고 가야 돼. 어? 멍멍아. 이 새끼 왜 이래? 상태가 좀 이상한데? 야, 따라와. 자, 다음 공간으로 넘어왔어요. 아, 씨발, 왜 이렇게 사람들을 매달아 놓은 거야? 집주인 개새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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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하지마! 저 진격의 거인 아니야? 어, 이 아저씨 뭐야? 어, 여기 다 왜 이래? 뭐 사람들이 이상해. 어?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 그만해! 아저씨! 아, 아저씨, 그만 뛰어요. 이 아저씨 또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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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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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그만. 이제 그만! 다 나와. 거기 있는 거 다 알아. 다 나와. 다 나와. 씨발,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야, 그만해, 그만해.
오, 씨발, 그만해. 자, 다 나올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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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Respect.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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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야, 이제 그만. 자, 게임 잘 만들었다. 아저씨들. 잘 만들었어. 이제 그만. 제발. 씨발. 그만 쳐요. 머리 망가져. 머리 나빠져. 여기 마지막인가 보다. 탈출 성공? 탈출 성공했나봐. 뛰어, 뛰어, 뛰어. 차에 타, 차에 타. 아, 이게 거울룬. 이게 구룡이라는 뜻이구나. 거울룬. 야, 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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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주인 아저씨 전화해. 집주인 아저씨 개새끼 존나는 새끼가 씨, 집을 이딴 대로 소개해주고 있어. 뭐야, 끝난 거 아니야? 설마. 최근 구룡에 다녀온 사람들로부터 경찰 신고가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요. 이들은 실존하지 않는 도시를 봤다고 주장합니다. 사람들은 정부가 구룡을 철거하기 위해 참혹한 수단을 동원했다고 믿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진짜 구라 안 치고 하나도 안 무서웠어요. 네, 하나도 안 무서웠고 뭐. 야, 거기 있는 거 다 안다. 나와라. 다 나오세요. 아.